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도행전 16장의 말씀을 가지고 흔들리지만 다시 세워지는 인생, 이런 제목을, 이 16장의 말씀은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도시에서 귀신을 들린 여인을 고쳐주다가 그만 감옥 이 장면입니다. 이 여종은 바울의 기도로 귀신에게서 해방되었지만 귀신 들린 여종의 점으로 많은 돈을 벌었던 주인이 바울과 실라가 이상한 종교를 전파한다고 고소함으로 매를 맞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죠. 오늘 바울과 실라가 이렇처럼 감옥에 갇히면서 고난당하는 이유는 참 우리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 일을 했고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착한 일을 했는데 그가 지금 인생이 흔들리는, 그래서 감옥에 갇히는 억울한 일을 만나는, 이해 못하는 그런 삶이 되는 거죠. 더군다나 한참 하나님의 말씀이 바울의 전도로 이 빌립보 도시 전체에 퍼지게 되었는데 옥살이를 함으로 복음 전도도 멈추게 되었습니다. 이상하죠? 하나님이 보여준 환상을 보고 이 마게도냐에, 이 빌립보 지역인 마게도냐에 전도를 하러 왔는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왔는데 그 결과가 감옥이라는 고난이었어요. 우리도 이런 어려운 일을 만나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마음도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진짜로 흔들린 것은 바울과 실라가 아니라 이들을 가뒀던 감옥의 간수였고 또 이 세상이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무고하게 매를 맞고 갇혔지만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아니하고 감옥에서 감사의 찬송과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서 감옥의 지진이나 지하 감옥의 문이 열리고 발에 맨 쇠사슬이 저절로 풀리는 역사가 일어났죠. 이때 이 감옥이 무너지고 흔들린 것은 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세상이 무너지는 두려움이었지만 바울과 실라에게는 구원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이 흔들리는 어려움 속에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반드시 우리를 주님의 은혜로 다시 세워주시는 그 능력을 맛볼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바울을 지키던 간수가 감옥이 무너진 것을 보고 죄수들이 빠져나갈 것을 두려워해서 내가 이 죄를 어떻게 감당하랴, 그리고 죽으려고 하다가 바울의 만류로 그들은 죽지 않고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간수는 죄인이었던 바울 앞에 무릎을 꿇죠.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그런데 이 놀라운 역사가 지금 감옥에 갇힌 바울에게 일어나 이 간수와 간수의 가족까지 구원을 받고 흔들렸던 그 간수의 마음까지도 붙잡는 역사가 일어난 게 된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바울처럼 실라처럼 우리의 흔들리는 인생 속에도 주님의 뜻을 기다리고 지금의 고통과 어려움 속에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날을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그리하여 우리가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흔들리고 감옥이 무너진 역사를 우리의 어려운 상황 속에도 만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혔으나 그의 찬송과 기도로 문이 열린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능력 있는 인생이 바로 이렇게 바울의 믿음을 따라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은 흔들려도 내 마음, 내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귀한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